그리고 장점이라 하면요, 로얄동 로얄 호수를 계약금 500만 원에 잡으실 수 있고 나머지 잔금이 무이자로 대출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모델하우스에 나와봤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 단지형 아파트고요, 중형단지입니다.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608세대로 조성이 될 예정이고요. 지하 5층부터 지상 41층까지 조성이 되기 때문에 매우 고층 세대를 잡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뷰가 좋은 세대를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촬영 타입은요, 44 타입을 촬영했어요. 대형 평수는 촬영을 하지 않았고 44 타입을 촬영을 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84 타입도 잔여가 조금 남아 있고요. 59B 타입도 있지만 59A 타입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쪽 한번 이 정도 사이즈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립니다. 59 타입부터 방 3개, 화장실 2개 이렇게 이루어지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 84는 아무래도 좀 더 사이즈가 좋고요. 그리고 이 현장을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일단 계약금 500으로 로얄동 로얄 호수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이 장점이고요. 나머지 대출금에 대한 것이 무이자입니다. 해서 금융비용이 추가로 많이 들지가 않습니다. 이런 점이 장점이 되는 집이 될 것 같고요. 풀옵션이기 때문에 옵션 사항 필요하신 분들한테도 추천드릴 수 있는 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아파트가 어디에 생기냐? 수인분당선 숭의역 바로 앞에 초역세권 위치에 생깁니다. 그래서 지하철역 이용하시기 좋고요. 숭의역까지 도보거리로 300m대에 생기고 1호선 도원역까지도 800m대라서 두 개의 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거기다가 집 인근으로 대학병원까지 있어서요. 병원 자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위급상황이나 응급상황 시에 좀 더 안전하게 거주 가능하시고 집 바로 앞에 초등학교까지 있어서 초등학생 자녀 있으신 분들 통학 걱정 없고요. 중학교와 고등학교까지도 인접해서 나중에 대파실 때 좋습니다. 인천항과 연안부두가 매우 인접해 있어서요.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대형마트 두 개도 이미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 보시기도 좋은 위치입니다. 거기다가 수영장이나 실내 체육관도 주변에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취미생활 즐기시기도 좋은 위치이다 안내드리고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유닛 59A 타입과 44A 타입이 있는데 이 두 가지 중에 오늘은 44 타입을 설명드리고 다음에는 59 타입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신 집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계약금 500으로 로얄동 로얄 호수를 잡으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입주일은 27년 9월부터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사 계획 맞으신 분들 저렴하게 로얄동 로얄 호수 단지형 아파트로 잡으실 수 있는 기회 같습니다. 저 이제 내부 공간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은 모델하우스 앞에 나와봤고요. 소형 평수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견본주택으로 두 개의 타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왼편에 보시면 신발장 3칸 되어 있고요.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하브띠움 시공되어 있고 바닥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 단차 시공 들어와 있고요. 중문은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브랜드 단지형 같은 경우 중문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앞쪽에 세탁기와 건조기 삼성 제품으로 들어와 있고요. 이거 풀옵션으로 드립니다. 전실 공간에 이렇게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도 동선도 좀 신경을 쓴 구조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메인 욕실 보시면 앞쪽에 거울 수납장 되어 있고 아래쪽에 수납하실 공간과 스프레이 건 그리고 변기 되어 있습니다. 왼편에 조적 스타일의 세면대와 거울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수납하실 공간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어서 호텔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벽면은 베이지 톤 타일을 사용해 놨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오른편에 샤워 부스로 해바라기 샤워 수전이 되어 있습니다. 해서 샤워 공간이 확실하게 물튀김 방지하시면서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입이 일단 두 가지 유닛이 되어 있는데 지금 44 타입을 촬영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소형 평수입니다. 거실 공간 보시면 엄청 넓진 않아요. 3m 정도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인 사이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에는 이렇게 우물형 천장 되어 있어서 층고감을 높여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는 집의 이 세대는 풀옵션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어컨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보면요. 왼편에 이렇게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편에 실외기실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 조금 있으니까 그래도 창고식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브랜드 단지형 같은 경우에 요새는 홈 IoT 시스템을 매우 잘 해놓죠. 엘리베이터 콜 버튼이나 이런 부분까지 패드, 월 패드를 사용해서 매우 잘 해놓은 모습이고요. 쿡탑은 인덕션으로 채택이 될 거고요. 그리고 아래쪽은 베이지 톤, 상부장은 그레이 톤으로 해서 투톤 시공으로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패널의 경우 세라믹 패널을 사용해서 좀 더 관리하시기가 좋고요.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어서 설거지 하시기 좋습니다. 옆쪽에 이렇게 조리대 공간들 작게 나와 있고요. 정면에 보이는 건 냉장고입니다. 냉장고까지도 옵션으로 드리는 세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은 냉동고 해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방 보러 한번 이동을 해볼 건데요. 방은 지금 슬라이딩 도어로 해놨죠. 원하시면 문으로도 바꿔드려요. 해서 원하시는 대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왼편에 보시면 창문 되어 있고 여기 방 사이즈가 1.5룸으로 지금 변신을 시켜 놨거든요. 원래는 2룸인데 16자 나옵니다. 그래서 공간감이 괜찮은 방 하나로 사용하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드려요. 창문은 거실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고 아래쪽에 점선이 보이실 겁니다. 지금 저쪽을 드레스룸으로 꾸며놨는데 기본 방으로 원하시면 여기도 방으로 가능하십니다. 지금 옵션 사항은 그냥 풀옵션으로 넣어 놓은 거예요. 무상 옵션이라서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 가능하시고요. 시스템 장도 옵션으로 드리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인천의 숭의역 초역세권에 생길 신축 아파트 안내해 드렸는데요. 여기의 경우 지하철역과 매우 가깝습니다. 초역세권이라 말씀드렸죠. 숭의역까지 도보거리로 300m, 그리고 1호선 도원역은 도보거리로 800m 나오기 때문에 더블 역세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집 인근으로 대학병원이 있고요. 초등학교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초등학생 자녀 있으신 분들 자녀 통학 좋고, 중학교, 고등학교 나중에 꾸준한 수요 덕분에 좋지만 여기는 넓게 해봤자 투룸이기 때문에 한부모 가정이신 분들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집 인근으로 연안부두나 대형마트가 또 두 개나 있어서 해산물 좋아하시거나 장 보시는 이런 인프라적인 부분도 잘 되어 있고요. 수영장이 있습니다. 해서 취미생활 즐기시기도 좋고요. 실내 체육관 같은 것도 잘 조성이 되어 있고, 주차 공간은 당연히 지하 주차장으로 잘 나오기 때문에요. 주차 스트레스 없으실 예정이고요. 고속도로 IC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으로 어디로든 이동하시기 좋을 위치에 생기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요, 입주 날짜가 맞아야 돼요. 2027년 9월에 완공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요. 앞뒤로 약간 변동이 있겠죠. 거기에 맞춰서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장점이라 하면요, 로얄동 로얄 호수를 계약금 500만 원에 잡으실 수 있고 나머지 잔금이 무이자로 대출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사 계획 맞으시는 분들 꼭 한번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새 단지형으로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현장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미분양됐던 세대들, 특히나 공사비가 쌌을 때 지어서 미분양됐던 세대들은요, 거의 다 나가 있기 때문에, 계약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신축 단지형으로는 매우 선택의 폭이 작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런 소형 평수도 괜찮다면 한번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44 타입도 있지만 59 타입도 있고요. 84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평수를 찾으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안내 가능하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특징은요, 일단 투룸으로 변신이 가능하다. 근데 이렇게 꾸며놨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풀 옵션이었다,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욕실이나 이런 부분도 잘 꾸며놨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도 장점이 될 것 같고, 단지형 아파트들의 장점이 있죠. 이 IoT 시스템들 이런 부분도 잘 될 예정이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